제가 한 번 더 봉독해드립니다. 열왕기상 4장 20절에서 28절까지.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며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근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아멘. 가장 행복한 시대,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대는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또 예수님의 지혜로 충만해질 때, 예수로 충만해질 때 이렇게 행복한 삶이 기록될 수 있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내게는 장구한 재물이 있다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언약의 측면에서 볼 때 다음과 같은 말씀을 우리가 곁들여서 견주어서 봐야 됩니다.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할 것이다. 사무엘하 7장 11절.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견고하게 하리라 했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얼마나 견고하면 모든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쳤을까? 모든 민족과 모든 민족을 다스리고 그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더라 하는 말씀. 그래서 언약의 말씀들이 일부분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질, 완전히 성취되어질 천국을 지금 솔로몬 왕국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구속사, 메시아 언약의 말씀이 일부분 이루어져서 태평성대한 그러한 삶을 살았더라.
그 이면에는 어떤 것이 있어요? 열왕기상 2장 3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 모세 율법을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나라의 일부를 경험하리라.
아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나라의 부유함을 체험하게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체험하도록 하시더라 이거예요.
아멘.
말씀대로 살면.
아멘.
그래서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얘기로 들으시면 안 돼요. 예수 잘 믿으라는 얘기예요.
아멘.
율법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율례와 증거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잘 믿었다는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멘.
다시 율법은 구원의 법으로 준 것이 아니라 삶의 법으로 준 거예요. 생활의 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착각해가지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율법 지키면 구원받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사도 바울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더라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살 때 자기는 구원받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교회를 잔멸하고 스데반을 죽이는 데 있어서도요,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나는 그거 막 저 바보 같은 사람들 어떻게 그 자기들 예수를 죽여버렸는데 뭐 또 부활했다 해서 정신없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데반을 죽이는데 양심의 가책이 없었어요. 근데 거듭나고 보니까 이게 아니네요. 거듭나고 보니까 아, 그러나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죄를 깨닫게 하고 예수 믿은 이후에 그 죄를 극복하기 위해서 죄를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삶을 위해서 주신 거예요. 어떤 삶이에요? 믿는 사람들의 의를 관리하기 위해서 주셨다 이거예요. 그 관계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밑에 마태복음 5장 밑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거 강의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서 십계명을 당연히 지켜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들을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언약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가. 20절 보면 4장 20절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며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더라. 이 말씀은요, 이미 창세기 22장 17절 18절 메시아 언약 계시의 말씀 가운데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천국의 일부, 하나님 나라의 일부, 언약의 일부가 성취되고 있다니까요. 자, 창세기 22장 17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여기 모래 써 있어요, 안 써 있어요? 모래같이 많게 되며 써 있죠?
예수님 안에 있는 백성들이 그렇게 많아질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천상세계도 똑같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언약 안에서 예수님의 메시아 언약 계시의 말씀 안에서 성경 구절 하나하나 한 부분들을 보셔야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가, 얼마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이 역사 가운데 한 공간 가운데 기록되어지고 있는가. 그 신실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함께 있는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창세기 15장에도 보니까요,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네, 똑같은 말씀이에요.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네, 먼지와 같이 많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받으면서 아브라함은 의롭게 되어지거든요. 그 자손 중에서 가장 앞에 계신 분 예수님이에요. 창세기 15장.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5장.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창세기 15장은 저 계시록까지 다 연결됩니다. 이게 창세기 15장. 눈으로 확인이 안 되면 5절 보세요. 15장 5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15장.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늘의 뭇별 모래와 같이 할 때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라고 할 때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손들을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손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손들을 얘기해요. 그렇게 하고 쭉 보시면서 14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15장 14절 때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들이 섬기는 나라가 어떤 나라였어요?
네.
애굽이에요. 어떻게 징벌했어요? 10가지 재앙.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으로 그야말로 가난하게 고생했죠? 하나님께서 그 보상을 해주셨어요? 안 해주셨어요?
네.
해주셨어요. 해주셨다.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3장 21절에 보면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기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 내가 징벌할지며 그 나라를 친 후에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그랬어요. 이 은혜가 바로 큰 재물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 자녀를 꾸미라 했어요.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했어요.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 재물을 뭐라고 써있다고요? 은혜였더라. 이거예요. 은혜. 예수 믿으면 은혜 받아요, 안 받아요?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고요. 아니, 확실하게 부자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 예비된 나라가 어디예요? 부자 나라예요? 가난한 나라예요?
부자 나라.
부자 나라예요. 부자 나라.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 믿은 거. 자꾸 그 생각이 이게 자꾸 끊어져. 필름이 끊어지듯이. 아니, 뭐를 가지고 갈지 잊어버리고 집에 나오시다가 핸드폰 놓고 나오셔도 괜찮아. 그냥 옷도 거꾸로 입고 나오셔도 괜찮아. 그런데 이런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너무너무 부유한 하나님의 세계를 준비하셨구나라고 하는 그 믿음만은 잊어버리지 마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잊지 마셔야지. 약간 건망증이 있어서 잊어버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날 때가 뭐 한두 번이 아닌데. 그런 건 괜찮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부자 나라인데 예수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치장하시고 은금 폐물로 채우시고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신 것처럼 절대로 신앙생활은 부도나는 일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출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기 12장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예수님 오실 때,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위대하게 보일 거예요. 야, 땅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모르는 사람들은 막 땅을 치고 통과하는 거예요. 이야, 저 사람들 진짜 예수 믿는다고, 그때 예수 믿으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 오신다고 얘기했는데 그 진짜네. 우리를 그렇게 위대하게 볼 거예요. 야, 저 사람들 봐. 영혼과 육신들이 다 부활해서 영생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우리에게 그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한 소망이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늘 천국 천상 세계를 보니까요, 계시록 7장 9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예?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그 인원이 어디에서 또 나타나냐면요, 천국에서 나타납니다. 자, 제가 그냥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2장 3절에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할 때 땅의 모든 족속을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모든 이방인들이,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아멘.
아브라함만 그 말씀을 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도 그 말씀을 하셔서 다윗도 그 말씀을 기록해 놔요. 이 성경이요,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보기 시작하면요, 얼마나 은혜가 충만한지 몰라요. 그 땅은 얼마나 넓은 땅일까요? 네, 그 땅은. 자, 창세기 15장 8절 펴져 있죠? 쭉 보시면은 18절 보세요. 펴져 있으면, 아니 그냥 안 펴져 있으면 아니 피지 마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 큰 강 할 때 오늘 본문에는 유브라데라고 하는 이름은 안 나와요. 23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이렇게 써 있어요. 자, 열왕기상 4장 21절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렸다 써 있어요. 창세기 15장 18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라고 할 때 그 강이 21절에 있는 그 강, 24절에 있는 그 강, 또 24절 중간에 있는 그 강 해놓고 숫자 써놨죠? 밑에 보니까 뭐라고 썼어요? 제 성경책에 2자 써놨는데 2자?
일자.
뭐라고 썼어요?
그냥 일자만 써놓고 유브라데.
1자만 써놓고 뭐라고 써놨어요? 그래요. 이런 글씨를 좀 크게 놨어야 되는데 조그맣게 써놨어요. 이 어르신들 보이시겠냐고. 그럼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말씀이 솔로몬 시대에 이루어졌더라는 얘기예요. 이것은 다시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겠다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지금 이 말씀의 성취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을 신천지요. 그게 이만희 신천지가 아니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보장해 주셨는데 반드시 그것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역사적 공간에서 성취시켜 주셨고 우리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그 땅이 너희에게 주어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반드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고요.
그래서 그 하늘의 위를 보니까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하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남편을 위해서 신부가 단장한 것처럼 너무너무 아름답더라 하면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대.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말씀하시면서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받으리라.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받으리라 그랬어요. 우리 신앙생활은 시험에 들지 말고 이겨야 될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기지 아니하면요, 그 나라 못 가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을 받을 것이다.
아멘.
그 나라에서는 평화가 넘쳐나죠. 평화가 넘쳐납니다. 24절 끝에 그가 사방에 둘린 모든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26절, 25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더라. 우리는 어디에서 살 거예요? 생명나무 밑에서 평안히 살 줄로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생명나무. 생명나무에 들어갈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여기에 대해서요, 드릴 말씀이 너무 많아요. 네. 저도 행복합니다. 이런 말씀 전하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네. 그 안에 막 보니까 정금이 있고 말이죠. 막 인테리어가 말이죠. 네? 남보석, 뭐, 다, 뭐, 기초석은 벽옥이요. 네? 남보석이 옥수요, 녹보석이요, 홍마노요, 홍보석이요, 황옥이요. 네? 천국의 그 인테리어 조금 소품을, 네? 사도 요한이 소개를 시켰잖아요. 정말 잘 삽니다. 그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를 사모하면서 오늘 한 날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